자, 안녕하세요. 성형의 모든 것 TV의 성형외과 교수 정영화입니다. 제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미세수술 컨텐츠를 하는 날이 왔네요. 제가 계속 피부 이식 얘기를 했었잖아요. 피판 수술 하면서 혈관을 이어준다 얘기를 했는데, 혈관을 도대체 어떻게 잇느냐. 혈관을 잇는다 그러는데 혈관을 본드로 붙이진 않는단 말이죠. 혈관을 어떻게 잇는가에 대한 내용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의 그 전공은 그 미세수술이고, 그리고 혈관 접합하는 게 저의 이제 주된 수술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게 미세수술에 쓰는 기구와 그리고 이제 실 같은 걸 제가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이제 전공의들이 이렇게 혈관 접합하는 거 연습하고 할 때 쓰는 그런 실들인데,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 이 forcep의 종류부터 다르게 됩니다. 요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술할 때 쓰는 forcep이잖아요. 근데 끝에 가보면 이렇게 이빨이 있거나 그런 식인데, 미세수술할 때 사용하는 이 forcep은 보시면, 제가 열어볼게요. 이렇게 끝이 이렇게 뾰족합니다. 바늘처럼. 요거를 jeweler forcep이라고 부르거든요. Jeweler forceps. Jeweler가 뭐냐면 보석 세공하는 사람들이 사용했다 그래가지고 jewel이잖아요, 보석이. 그 보석 세공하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forcep이라 그래서 jeweler라 그럽니다. 보시면 끝에가 바늘처럼 되어 있고 실제로 이렇게 찔리게 되면 피가 납니다. 그 정도로 날카로운 그런 forcep이라 보시면 되고, 그 needle holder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needle holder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실이 너무 작게 되면 요 needle holder 못 잡습니다. 예를 들어 보세요. 지금 7번 실만 해도 얘로 잡으려 그러면 이제 좀 버겁습니다. 작아가지고 이렇게 작은 실 잡게 되는 이 needle holder를 보면 이게 micro needle holder라 그럽니다. 작은 현미경을 보는 needle holder라 그래서 좀 다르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잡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 needle holder도 얘가 전용으로 잡을 수 있는 그 사이즈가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연습용으로 산 거라 가지고 정확한 그 스펙은 알 수 없지만, 요 팁의 사이즈를 봤을 때는 한 8번부터 8번, 9번, 10번까지는 잡을 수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근데 8번보다 큰 거를 잡게 되면 이 끝에가 벌어집니다. 그러면 바늘이나 실을 못 잡아가지고, 얘를 보시면 실을 잡고 얘가 이렇게 힘을 받고 잡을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벌어진 기구는 이걸 잡게 되면 얘가 쓱, 쓱 미끄러집니다. 이런 식으로. 못 잡아요. 얘가. 아무리 세게 잡아도 미끄러져 버리죠. 이렇게. 그러면 이게 매듭을 지을 수가 없겠죠. 이러한 특수한 needle holder를 사용하게 되고, 요 jeweler forcep을 사용해서 이렇게 접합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따가 실제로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가위도 이렇게 micro scissor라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까 needle holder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긴 가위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실제로 수술할 때 사용하는 건데, 제가 장비 자랑 좀 할게요. 자, 요거는 보면 dilator라 그래가지고 혈관을 벌릴 때 사용하는, 실을 잡는 용도가 아니라 안에 있는 혈관을 살짝 벌려가지고 쓰는 그러한 그 forcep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끝에가 더 작습니다. 얘보다.
끝에가 이거는 이제 0.03mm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311이라고 써 있거든요. 그런 forcep이고, 요거는 이제 더 작아요. 0.1mm짜리 거의 진짜 바늘보다 더 얇은 그러한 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굉장히 고가고 이건 망가지게 되면 AS도 잘 안 시켜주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우리가 마이크로 할 때 쓰는 이제 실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7번부터, 7번은 사실은 미세접합을 할 때 사용하는 실이라고 보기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좀 큰 실인데 하여튼 그냥 비교를 위해서 제가 가져온 거고, 7번부터 8번부터는 정말로 미세수술할 때 쓰는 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8번, 그리고 9번, 10번, 11번, 이제 우리 쇼츠의 주인공이죠. 11번. 요렇게. 그러니까 7번 이상에 되는 실들을 사용을 하게 되면 요거들을 가지고 봤을 때 이제 미세접합할 때 사용하는 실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요 7번은 이거는 사실 실크 실이기 때문에 미세접합할 때 사용하는 실은 아니고 요거는 사실은 쌍꺼풀 할 때 사용하는 그런 실입니다. 자, 일단 그러면 이 혈관에 중간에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저희가 이 양쪽이 혈관 중간이 잘렸을 때 또는 양쪽에 제가 이식을 할 곳과 이제 받아들일 수혜부라 그러죠. 수혜부 간의 혈관을 단단문합이라고 합니다. 양쪽 끝에 끝끝끼리 한다. 단과 단을 맞는다. 그래서 단단문합이라는 걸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중간에 잘랐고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loupe가 3.5배, 4배거든요. 4배 정도 되는 loupe인데 이것도 지금 약간 비율이 모자랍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한 1.5, 예, 2mm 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외경이 2mm, 내경은 한 1.5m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하는 미세수술 중에서는 혈관이 상당히 큰 편에 속합니다. 이 정도면. 그래서 저희는 일단 원래는 9번 실을 많이 쓰는데 오늘은 좀 잘 보이게 하려고 제가 8번 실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혈관 끝을 뚫은 다음에 안쪽에 제가 이제 뒷벽이라 그래가지고 여기 이 혈관 벽 여기만 뚫어야겠죠. 뒤쪽에 있는 저쪽 벽을 뚫으면 안 되겠죠. 그게 뚫은지 안 뚫은지 항상 확인을 합니다. 먼저 뚫은 다음에 들어서 뒤쪽을 안 뜬 걸 확인을 하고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뚫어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혈관은 지금 인조혈관인데 인조혈관도 지금 좀 약해가지고 얘가 찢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막 당기면 안 되고 좀 조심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땀은 원래 좀 왔다 갔다 해요, 혈관이. 그러니까 첫 한 두세 땀 정도를 좀 잘해야 됩니다. 혈관이 잘 안 맞으면 위치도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살짝 띄워놓고 하는 게 제가 보기에는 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자, 첫 땀 완료했고요. 제가 오늘은 앞판만, 그러니까 앞쪽만 꼬매는 걸 보여드릴 건데, 원래 뒤쪽을 꼬맬 때 얘를 이렇게 혈관 뒤집어 줘야 되거든요. 오늘은 생략을 할 건데, 얘를 뒤집을 때 실 하나를 이렇게 길게 남겨놔가지고 반대쪽에서 당겨서 혈관을 뒤집을 때 쓰면 좀 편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이렇게 당겨주면 이런 식으로 뒤집어지죠, 혈관이. 그래서 한쪽 실을 이렇게 길게 남겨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스타일들이 있는데 여기 끝과 끝을 먼저 꼬맨 다음에 중간을 꼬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저는 그런 방식으로 해볼게요. 자, 끝에를 먼저 반대쪽 끝, 그러니까 180도 부분을 먼저 뚫어서, 자, 지금 쓰고 있는 건 8번 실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반대쪽을 먼저 꼬매줍니다. 양쪽을. 자, 그 다음에가 이제 약간 스타일이 다 다른데 제가 하는 방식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실제로 미세수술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양쪽 끝을 꼬맸잖아요. 원래는 들어가는 요 구멍 안쪽을 항상 봐주면서 해야 돼요. 왜냐하면 뒤쪽에 있는 벽을 뜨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얘가 뒷벽을 떠버리면 중간에 막혀버릴 테니까, 그죠? 그래서 한 땀을 하고 또 다음 땀을 하고 다음 땀을 하면 좋은데, 그렇게 하면 봐봐, 예를 들어 보세요. 중간에 제가 한 두 땀을 한다고 칩시다. 근데 위에 제가 한 땀을 한번 먼저 꼬매 보겠습니다. 한번. 자, 이렇게 중간을 꼬매고 나면 이 다음 번을 꼬맬 때 얘를 이렇게 벌려줘야 되는데, 보시면 지금 양쪽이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가운데 구멍이 잘 안 벌어질 거예요. 지금 보세요. 보이세요?
이게 잘 안 벌어지면 얘를 꼬맬 때 뒷벽을 안 떠야 되니까 얘를 안쪽에 구멍을 그러니까 우리 이 면 관 안쪽을 보면서 꼬매야 되는데 얘를 이렇게 벌려주고 꼬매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은 제가 잘 벌려서 보이긴 보였는데 요거를 벌리고 또 벌려서 안쪽이가 잘 뒷벽을 안 뜨는지를 확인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은 이제 반쯤 감으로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럴 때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앞에 먼저 했던 걸 제가 빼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 감치기 했던 거 기억나세요? 감치기? 감치기 하는 걸 여기도 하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구멍이 넓으니까 구멍 안쪽을 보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관 안쪽을 편안하게 보면서 뒷벽을 안 떴다는 걸 확인을 한 다음에, 자, 여기를 벌려서 뒷벽을 안 뜬 걸 확인한 다음에 반대쪽에다 안전하게 이렇게 집어넣어서 먼저 그러니까 통과를 시켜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묶지 않고 타이를 하지 않고 바로 다음 땀을 바로 다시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안에 벌어져 있으니까 제가 안에 구멍을 보기가 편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구멍을 편하게 보면서 반대쪽 그러니까 관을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 뒤에, 그러니까 여기 구멍이 넓으니까 훨씬 더 수술하기 편하죠. 그러니까 더 안전하게 뒷벽을 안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이렇게 꼬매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꽂아 놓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얘를 먼저 묶어주는 거예요. 얘를 딱 잘라주고 나면 이미 여기는 안전하게 떠놨으니까 바로 실만 빼가지고 바로 타이만, 그러니까 매듭만 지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안전하게 뒷벽을 뜨지 않고 이렇게 꼬매줄 수가 있다.
이렇게 해주고, 자, 아까 썼던 실은 뒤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꼬맨 다음에 짜투리 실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짜투리 정리해주면 앞쪽에 혈관 문합이 끝나게 됩니다. 다음은 그 이제 혈관을 이렇게 측단이라 그래가지고 혈관의 측면, 옆면에다가 제가 이렇게 꼬매는 거, T자로 꼬매는 거, 그걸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꼬맬 수도 있고 이렇게 꼬맬 수도 있겠죠. 자, 먼저 혈관에다 구멍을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혈관 구멍 내는 방법은 이제 다들 약간 취향들이 있으실 텐데, 저는 일단 이런 식으로 가위를 이용해서 뚫는 걸 좋아하고, 이걸 칼로 이제 메스로 뚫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자, 이렇게 혈관에다 구멍을 뚫었습니다. 원래는 구멍이 얘보다 살짝 더 큰 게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거의 1대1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살짝 작은데 한번 제가 이건 또 유튜브 컨텐츠니까 제가 빨리 한다는 의미에서 제가 한 두세 땀 정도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먼저 양쪽 끝을 저는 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 끝을 잡아서 이렇게 일단 먼저 꾸며줍니다. 이렇게. 지금 인조혈관이다 보니까 되게 짱짱한데 실제로는 좀 낭창낭창해가지고 약간 하기가 힘든 경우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당뇨발, 뭔가 혈관 상태가 안 좋으신 분들 되게 많은데, 그런 분들은 혈관 자체가 굉장히 딱딱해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가 되게 이게 지금 보면 되게 왔다 갔다 잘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리기도 편하고 그러는데, 이렇게 돌리기가 쉽지가 않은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측단 문합 옆에다가 이어주는 게 상당히 이제 기술이 필요한 술식인 경우가 많죠. 자, 지금 이제 혈관을 이제 옆으로 제껴가지고 안쪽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걸 못 보는 경우도 은근히 많거든요. 자, 지금은 옆으로 제가 제껴가지고 측면을 이런 식으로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양쪽을 꾸며줬으면 이제 일단 한 반 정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중간에 이제 빈 부분만 꾸며주면 되거든요. 원래는 좀 촘촘하게 꾸며야 되는데 제가 시간 관계상 좀 빨리빨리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살짝 사이를 벌려가지고 한쪽을 뒷벽을 안 뜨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안쪽에 구멍을 보면서 안쪽을 뒷벽을 뜨지 않는다는 걸 확인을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꾸며줍니다. 그리고 자, 얘 같은 경우에도 아까 제가 감치기 말씀드렸잖아요. 얘를 꼬매버리는 순간 이 구멍 벌리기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듭을 짓지 않고 반대쪽에다 한번 꼬매겠습니다. 바늘을 통과시켜서 미리, 자, NG 다시, 자, 이렇게 통과를 시킨 다음에 혈관에 이렇게 해주고, 자, 한 땀 이렇게 꾸미고 났으면 여기서 제가 만약에 매듭을 지어버리면 얘가 안 벌어져 가지고 사이에 구멍을 보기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는 매듭을 짓지 않은 상태에서 한 땀 더 꼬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이 좀 짧은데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실을 통과시킨 상태에서 자, 제가 매듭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듭을 지었습니다. 와, 실이 굉장히 짧은데요. 이 미세수술할 때는 실이 짧을 때도 이렇게 매듭을 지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아까 이미 통과시켜 놨기 때문에 얘는 이제 실만 빼가지고 바로 매듭만 지어주면 되겠죠. 자, 통과시켜가지고 매듭만 딱 지어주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실이 짧을 때는 이제 비장의 무기라는 꺼내야 됩니다. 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끝에가 0.3mm짜리 핀셋이 나와야 됩니다. 이건 사실은 요걸 가지고 꼬매면 안 되고, 이거는 이제 dilator라 그래서 dilate 안쪽을 넓혀준다는 그 얘기거든요. 근데 얘가 얘보다 끝에가 좀 뾰족해요. 그래서 이렇게 끝에가 뾰족한 요 핀셋을 가지고 하면 조금 더 하기가 용이하죠. 이렇게. 자, 매듭을 지었습니다. 자, 매듭을 한번 더 지었고 다 꾸몄거든요. 자, 이왕 한 거 반대쪽. 자, 이렇게 했으면 자, 혈관 뒤집어 가지고 반대쪽이 나오죠. 반대쪽이 나오면, 자, 먼저 넓혀가지고 안쪽에 제가 뒷벽을 뜨면 얘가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말려 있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뒷벽을 안 뜬 걸 확인했습니다. 뒷벽을 안 떴으면, 자, 이렇게 해서 땀을 꼬매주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아마 매듭을 짓고 나면 여기가 구멍이 작아져 가지고 제가 뒷벽 뜨는 걸 보기가 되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매듭을 짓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감치기 형식으로 두 땀 꼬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바늘을 통과시켜 놓고 매듭을 하나하나 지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제가 이미 다 바늘을 통과시켜 놨기 때문에 매듭만 지으면 되니까 굉장히 마음 편하죠. 바늘만 잘 빼서. 자, 아까 첫 땀에 제가 길게 남겨놓은 실밥이 조금 껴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자, 오케이. 아, 다 꼬맸네요. 원래는 조금 아마 여기가 실전이었으면 여기가 샜을 거예요. 이쪽에가. 새게 되면 여기는 한 땀 더 꼬매줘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모형으로 하는 이제 측단 문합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측단 문합을 하는 이유는 얘가 여기가 이제 원래 피가 통하고 있는 그 혈관이고, 옆에다가 제가 이게 이제 제가 이식하는 혈관이거든요. 일로 가는 혈류를 유지시킨 상태에서 제가 이쪽으로 가는, 그러니까 이 혈류의 일부를 이쪽으로 빼가지고 사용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있는 혈액순환을 유지시킨 상태에서 이 피판을 연결할 수 있다라는 그런 면에서 장점이 있는 그런 이제 문합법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재밌는 게 이 문합법의 그 어원이 어디서 나온 거냐면 배관공 아시죠? 배관공. 우리 이제 건물 지을 때 안에다가 수도관 연결하는 거. 수도관 연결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그 저기 용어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측단 문합이라 그래가지고 옆에다가 이어준다. 그래서 측단 문합. 끝에다가 이어준다 그러면 단단 문합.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눈이 많이 아프셨죠? 하여튼 굉장히 쉽지 않은 그 수술입니다. 진짜 저희 한 가지 자랑하고 싶은 거라면 이제 한국의 이 미세수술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 거의 top class고요. 일본이랑 한국이 제일 잘한다고 보셔도 이제 무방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실제로 미국에서도 한국으로 이렇게 미세수술을 배우러 많이 오셨고, 저를 가르쳐 주셨던 우리 은사님들, 그분들도 정말 전 세계적인 그 세계 최고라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그러한 최고의 교수님들이 계시고, 그렇게 이제 한국의 미세수술의 기술이 아주 뛰어나다라는 걸 말해주시면 좋겠고요. 저도 엄청 잘하는 편은 당연히 아니죠. 저도 이제 사실은 한참 배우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젓가락을 사용하는 민족이 미세수술 잘한다는 그런 보고가 서양인들 사이에서도 실제로 있는 얘기예요. 그래서 젓가락을 사용을 하는 민족들이 잘한다. 그래서 중국인도 잘하거든요. 중국인들, 한국인들, 일본인들, 이렇게 동양인들이 이러한 미세수술에 조금 더 능하다라는 그런 것들은 약간 좀 통용되고 있는 그런 상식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세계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나라에 있다는 걸 좀 자긍심 가졌으면 좋겠고요. 하여튼 오늘 재밌는 컨텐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성형의 모든 것 정영화였습니다.